이게 아이언 같은 경우는 조금 이런 느낌으로 맞아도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사실 여기서 이 손등 자체가 다 상관없는데 이 드라이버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컨택 자체 미스가 너무 많이 나요. 자, 여러분들 오늘 드라이버 레슨 준비해 봤는데 제가 이전 아이언 영상에서 두 가지 포인트를 제가 사십오 도, 구십 도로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드라이버에서 여러분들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뭐죠? 제가 항상 뭐 강조했지만 이 상체가 굉장히 나가고, 첫 번째 왼쪽에 있는 공을 향해서 상체가 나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뿌려내지를 못하는 거, 그쵸? 이 클럽을 계속 끌고 가면서 여기서 왼팔꿈치를 당겨버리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설사 아이언에서 올바르게 스윙을 하더라도 드라이버를 잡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스윙이 좀 망가지는 케이스가 정말 많거든요. 제 회원님들 중에도 많이 봤어요, 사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연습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해볼 건데, 이 드라이버를 칠 때 여러분들이 가장 드, 이제 두 가지 흔한 케이스가 상체가 이제 끌려 나가거나 아니면은 끌고 가는 케이스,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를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 딱 기준을 잡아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 머리하고 두 번째 오른팔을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오른팔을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선수들 영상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선수들 영상 많이 보면은 굉장히 끌고 가는 형태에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왼쪽에서 임팩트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쳐지려고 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의도적으로 하진 않거든요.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걸 끌고 가려고 하지 않아요. 드라이버를 칠 때 끌고 가서 그런 모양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영상에 그냥 끌고 가지듯이 나오는 건데, 그거를 의도적으로 우리가 그냥 모양만 보고 체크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끌고 가는 모양으로 착각을 하면서 연습을 한다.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힘을 쓰는 타이밍이라든지 뿌려내는 타이밍이 늦어지면서 자꾸 드라이버 컨택 자체가 잘 나오지 않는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 상체가 나간다, 상체가 빨리 열린다 하면은 저는 무조건 이 머리가 딸려서 가는 형태의 모양을 많이 봐요. 음. 그러니까 상체가 따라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머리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그게 나가는 모양이 보일 거야. 영상에서도 보시면 그 모양이 틀림없이 보이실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이 머리를 여러분들 오른쪽 발의 위치, 오른쪽 이 발의 앞에 이렇게 만약에 라인이, 우리가 가상의 라인이 이렇게 잡혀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오른발 라인 쪽에 머리를 둔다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야지만 첫 번째 상체가 잡혀. 그러니까 이게 빨리 열리든 뭐 어떻게 뭐 등지고 잡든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머리를 우선 잡아주시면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상체가 빨리 열리거나 나가는 거를 첫 번째 방지를 할 수 있다는 거. 봤을 때 여기서. 그래서 그 기준을 오른발의 이 가상의 라인점으로 우리가 머리를 유지해준다. 어, 언제까지? 여기까지. 이 정도까지 좀 유지하고 따라가 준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오른팔. 이 오른팔은 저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칠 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끌고 가는 형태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특히 이제 오른손으로 이렇게 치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됐다는 것보다 잘 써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 오른팔이 여러분들이 머리를 잡은 상태에서 어떤 형태가 나와야 되면 오른팔이 펴지는 형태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맞추려고 생각 자체를 하시면 안 되고, 자, 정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셋업을 이렇게 했어요. 셋업을 이렇게 해서 오른발 기준점에 머리랑 시선을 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팔이 펴지는 느낌으로 공을 쳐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맞아야 되는 시점에서는 거의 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래야지만 자연스럽게 컨택이 나오실 거거든요. 제가 그 동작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머리 두고 오른팔을 핀다. 이 느낌으로. 딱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러면은 공이 지금 치고 나갔거든요. 앞으로 치고 나가는데 어땠어요, 여러분들 칠 때? 제 머리나 이, 아, 상체가 나갔나요, 방금? 안 나갔죠? 못 나가요. 머리가 이렇게 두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나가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그걸 이겨내려면 정말 여러분들이 말도 안 되게 이제 상체가 진짜 나가게 될 건데, 그만큼 이 상체가 따라 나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께서는 머리가 틀림없이 따라 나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제가 아까 이 오른팔을 치는 시점에는 무조건 펴지는 느낌. 펴져 있다. 내가 치는 때 왼팔은 뭐 당연히 펴져 있을 거고, 여기서 내가 임팩트를 할 때 오른팔이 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기준점에. 하나를 조금 더 얘기를 한다면, 만약에 제가 여기서 어, 임팩트 백을 보고 얘기를 할게요. 아, 아니면 잠깐, 잠깐 이거를 여, 여기서 보여, 여기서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조금 손쉽게 설명드리려고 여기 지금 앞에 천막에 나와 있는데, 평상시에 여러분들 이렇게 천막에 나가시면은 위험하시니까 절대 나가시면 안 되고, 셋업을 이렇게 했어요. 셋업을 똑바로 하고, 이 우리가 아이언을 칠 때와 드라이버를 조금 구분 짓는 게 필요가 있는 게, 여기서 붙는 느낌, 그 다음에 클럽 끝이 달라붙는 느낌 안 되고요. 여기서 우리가 오른팔을 피는 형태에서 이 동작으로 모션이 나와 있으셔야 돼요. 지금처럼. 그러면 오른쪽 발쪽 라인의 가상의 라인점에 이 머리를 둔다, 시선을 남겨둔다 생각을 하시면은 머리가 안 나가고, 첫 번째 상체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오른팔을 펴진다 생각하면 딱 이 지점에서 공이 맞아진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당연히 왼팔은 이제 그때 같이 펴져 있을 텐데 그 생각으로 치신 순간 이제 내가 임팩트 때는 오른팔이 무조건 펴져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하시고, 이게 아이언 같은 경우는 조금 이런 느낌으로 맞아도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사실 여기서 이 손등 자체가 다 상관없는데 이 드라이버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컨택 자체 미스가 너무 많이 나요. 나기도 하고 거리 손해도 나고 힘을 뒤늦게 써버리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거리도 많이 안 나고 정타율도 안 떨어지고 봤을 때 끌고 가는 패턴이 많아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뭐 손으로 털어친다든지 아니면은 지금처럼 결과적으로 열리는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죠. 봤을 때. 음. 그래서 이렇게 딱 서서 쓴다면 우리가 누가 봐도 단, 닫고 누가 봐도 끌고 갔고, 그쵸? 이 느낌. 지금처럼 오른쪽에 시선을 두고 머리를 둔 상태에서 오른팔을 핀다. 이 개념으로 공을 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제가 이 타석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시선과 이제 얼굴의 이제 위치, 내 느낌의 얼굴의 위치와 오른팔을 펴져 있어야 된다에 대해서 강조를 했는데, 여기 짚고 넘어가니까 오른팔을 이렇게 핀다. 이거 잘못된 거 아시겠죠? 이런 형태로 펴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오른팔이 펴졌을 때 그립 끝은 나를 향하는 느낌이 좀 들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나를 향한 느낌이면 약간 제 기준점에서는 여기서 딱 쳤을 때 왼쪽 안쪽에 허벅지 선에 그립 끝이 나를 바라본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그러니까 모양으로 따지면 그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여러분들께서 절대 이런 형태로 펴지면 똑같이 공이 우측으로 갈 거니까 그 염두에 두시고요, 갔을 때. 자, 그 상태로 제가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강조해드린 머리의 위치, 그 다음에 오른팔이 펴진다. 이거 봤을 때. 그럼 맞아지는 시점에 오른팔이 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머리를 이 상태로 고정을 해놓은 상태가 되니까 절대 상체를 빠져, 빨리 빠져나가지 않았을 거고, 여기서 팔을 핀다 라는 개념으로 하면은 훨씬 여러분들 뿌려지는 이 타이밍과 조금 던져지는 타이밍을 좀 더 여러분들께 하기가 쉬, 쉬워질 거예요. 갔을 때. 내가 다 끌고 가서 여기서 뭔가 해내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좀 오른팔을 내가 펴준다는 느낌으로 조금 가져가 주시면 훨씬 임팩트 자체가 조금 맞는 느낌이 훨씬 살 거거든요. 갔을 때.
상체가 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특히나 여러분들께서 막 한 번에 뭔가 기존의 스피드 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필드에서 스피드를 내듯이 연습장에서 동작을 하면서 하려고 하면 절대 잘 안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좀 이렇게 약간 펀치샷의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는 게, 그러니까 스윙 자체를 다 하지 말고 여기서 펀치샷의 느낌으로 해봐라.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제가 딱 보여드린 게 머리 잡아놓고 팔을 그대로 그냥 뻗어낸 느낌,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음. 이런 느낌으로 조금 연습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상향 타격하는 그 느낌하고 상체가 무조건 내가 어떻게 해서 나간다 라고 하면은 이 기준 두 개를 좀 생각하면서 연습하시면은 훨씬 좀 손쉽게 드라이버 타격을 할 수 있거든요. 봤을 때. 그러니까 프로님 머리 나가지 말라고 하는데 머리를 안 나가겠다 생각을 하는데 자꾸 나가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제가 이 머리 위치를 고정시켜 놓고 지금처럼 어디까지? 여기까지. 최소한 여기까지는 최대한 여기서 뻗어내면서 나아갈 때 한 이 지점까지는 머리를 좀 유지하고 그 다음에 쫓아나간다는 느낌으로 좀 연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좀 더 드라이버가 쉬워질 거니까 꼭 제가 알려드린 연습 방법 꼭 써, 써보셨으면 좋겠어요.